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일 년 에스비에스가 귀국하면서 주옥같은 예능 프로그램들이 쏟아졌으니 아, 안방극장을 배꼽 빠지게 만들었던 그때 그 예능을 아십니까? SBS 예능 뉴스. 서태지와 아이들 신드롬이 일던 천구백구십이 년 인기 토크쇼 자니윤 이야기쇼의 당시 최고의 스타가 찾아왔으니 그는 바로
영화감독 이경규입니다. 감독 좀 앉아야겠죠.
아, 젊다 젊어 영화감독 이경규. 그리고 예능계엔 모여라 눈코입 신동엽이 혜성처럼 등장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안녕하십니까? 주현미 아줌마, 안녕하십니까? 제가 잠깐 여기 앉아도 되시렵니까?
저 유행어 하나로 단번에 톱스타 반열에 오른 신동엽.
나 떨고 있냐?
모래시계 열풍이 불었던 천구백구십오 년.
아니.
어, 첫 소절만 들어도 생각나는 목소리.
정천동에 계신 분들이세요. 청량이 중요합니다. 자, 안 계시면 째려보는 눈이 제일 커 보여. 그러니까 딱 이렇게 째려봐. 그렇지. 그렇지. 시작.
아, 아, 내가 창피해. 아, 아. 아이엠에프로 전 국민이 허리띠를 졸라맸던 천구백구십칠 년. 지친 국민들에게 웃음을 선사한 영열쇼가 있었습니다. 아, 호동이 형. 아, 지금도 뚱뚱해. 저 때도 더 뚱뚱해. 오, 이분은 우리 엠씨 원희 누님.
여보, 어머, 때는 구석구석 잘 닦아야 해. 어머머머. 그리고 어머, 미쳤나 봐. 내가 이따 나오면 엉덩이에 뽀뽀해줄게.
아이고, 엉덩이지. 아이, 아이, 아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가 울려 퍼졌던 천구백구십구 년 난 짬뽕. 대한민국을 뒤흔든 최고의 유행어가 탄생했으니
빠라바라바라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감 잡았어. 잡았어. 감 잡았어.
SBS 예능 감잡아스. 한 번 보면 잊을 수 없는 멋진 만남의 분장 쇼쇼쇼까지 몸바쳐 웃겼던 당신들 정말로 진심으로다가 진짜 내 마음을 담아서 멋지십니다. 아. 밀레니엄 시대가 열린 이천 년 그 시작을 알리는 특별한 예능이 있었으니 우리 모두의 가슴을 찡하게 울렸던 대한해협 횡단.
그 감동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훈훈하게 해줬던 착한 예능 고향에서 온 편지.
에스비에스 텔레비 나오려고 나 내면에서 서양미장원에서 나 이만한 주고 뭘 했다. 나 이쁘냐?
첫째는 재구, 둘째는 인구, 셋째 아들은 동구, 양구, 영구, 용구, 정구, 남구.
좋은 세상을 만들어준 할머니 할아버지들 보고 싶습니다. 진짜. 대한민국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이룬 이천이 년 예능엔 꽁트 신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뭐 시키시죠.
그럴까요? 여기요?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바로 그 장면. 두 분의 호흡은 이때부터 환상적이었구먼. 음. 내 동생 내 사랑 박선 선수가 맨유에 입단하며 한국 축구계의 새 역사를 썼던 이천오 년. 방송가엔 역사의 길이 남을 러브라인이 탄생했으니. 이야, 정준하 꺼져! 아, 아 뭐하는 거요? 떨어져!
만만한 남자 강호동 박성입니다.
그리고 본격 시청자 참여 토크쇼의 장을 연 야심만만,
너는 실화냐?
또 영원한 전설이 된 엑스맨. 그곳엔 당대 최고의 로맨틱 가이가 있었습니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김종국. 아, 꼴보기 싫어. 아, 꼴보기 싫어. 여기 김종국을 능가할 예능의 샛별이 등장했었으니. 나야, 나. 잘생겼어. 소리 질러.
승패는 그때그때.
그리고 공개 코미디의 전성기를 이룬 웃찾사까지.
Oh, baby.
아, 이천오 년은 그야말로 예능 춘추 전국시대로구나. 마린보이 박태환이 금메달을 차지했던 이천팔 년 예능엔 리얼 버라이어티 바람이 불었습니다.
어휴.
절천지 원수 같던 사이를 화해시켜줬던 절친 노트,
근데 설마 김구라 씨는 아니죠? <laughs>
탑스타들의 가식없는 모습을 보여준 패밀리가 떴다까지. 아, 이게 누구요?
가게.
아, 이 엉덩이는 종국이 형. 아유, 좀 그만해, 형. 아이고. 정말 잊을 수 없는 명장면을 많이 남겼군요. 피겨 여왕 김연아로 우리 모두가 행복했던 이천이십일 년, 그 김연아를 감동케 한 이가 있었으니 바로 도전의 아이콘 김병만. 그리고 또 한 명의 히로인, 진짜 피겨스케이팅 선수 같았던 크리스탈. 아, 참으로 아름답고 진짜.
SBS 예능 프로그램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으로 영원히 사랑받기를 바라고 또 바라는 바입니다.